안녕하세요. 불행피하기 기술 마지막으로 이 주제를 가지고 마치려 합니다. 흔히들 가지는 감정인 것 같거든요. 그건 질투입니다. 언제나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은 있습니다. 오늘의 제목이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질투의 독성. 신랄한 언변을 구사하는 미국 작가 고어 비달은 과거 인터뷰에서 친구가 성공할 때마다 내 안에 무언가가 죽는다 라고 말했다. 모든 사람이 때때로 느끼는, 그러나 아무도 드러내놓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것이다. 정말 쓸데없고 무의미하며 독성이 있는 감정, 바로 질투다. 질투가 무의미하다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인식이 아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도 이미 이 감정을 경고하고 나설 정도였으니까. 성경에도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포함한 10여 개의 이야기가 질투의 파괴력을 보여준다. 잔혹동화라 할 수 있는 백설공주 역시 1급 질투 드라마다. 질투는 인간적일 뿐 아니라 다분히 동물적이다. 영장류 학자 프란스 드발과 사라 브로너는 꼬리 감는 원숭이 두 마리에게 단순 과제를 수행하게 하고 상으로 오이를 한 조각씩 주었다. 원숭이들은 자못 만족스러운 듯 오이 조각을 받았다. 이어 다음 차례에서는 똑같은 과제를 수행하게 하고 한 원숭이에게는 오이 한 조각을, 다른 원숭이에게는 달콤한 포도 한 송이를 상으로 주었다. 그러자 예상이 되죠. 오이를 받은 원숭이는 상대가 포도 받은 것을 질투한 거예요. 그래서 오이 조각을 우리 밖으로 던져버리고 협력을 거부했다. 섭섭하다는 거지. 왜 나는 오이고 쟤는 달달한 포도인데, 그죠? 이건 너무 익숙한 상황인데요. 무엇보다 우리는 나이, 직업, 환경, 삶의 방식이 비슷한 사람들을 질투한다. 우리 질투 해보신 적 있으세요? 표현하지 않았을 뿐 마음속으로는 다 한 번씩 해보셨을 겁니다. 그로써 우리는 이미 질투 문제 해결책을 찾았다. 아무와도 비교하지 말라. 그러면 질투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모든 비교를 엄격히 금하라. 하지만 때때로 의도치 않게 비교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 대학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다. 법이 바뀌어서 대학 구성원들의 연봉을 모두 공개하는 것이 의무가 되었다. 어머. 그렇게 웹사이트에서 모두가 다른 동료들은 얼마를 버는지 볼 수 있게 되자 평균 미만의 급료를 받는 사람들은 업무에 대한 불만족감에 시달리게 되었다. 다시 말해 투명성을 통해 행복이 파괴된 거예요. 이보다 훨씬 더 막대한 규모의 비교 실험은 바로 소셜미디어에서 행해지고 있다. 페이스북이 많은 유저들을 좌절시키고 피곤하게 한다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이다. 와, 사람들이 비교를 많이 해서 불행을 하다는 거는 익히 알고 있었지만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방법은 여기서 말을 하는 건 벗어나라는 겁니다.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하지 마세요. 그는 그, 나는 납니다. 멍청한 통계들 이런 거 SNS에 올라오는 것들을 보고 비교의 욕망을 끝간데까지 자극하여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거죠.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사진들은 친구들의 평범한 생활과는 달라 보인다. 그 사진들은 섬세하게 선택된 것들이고 이런 사진들을 보다 보면 친구들이 당신보다 훨씬 더 행복해지고 있는 느낌을 받게 된다. 아, 보지 마세요. 그냥 그거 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인간들이 오늘날처럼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산 적은 없다. 인터넷이 시기와 질투를 현대 전염병으로 만들고 있다. 여기 심각성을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계속 질투를 하고 나도 모르게 불편한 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비교를 하지 않는다. 이 방법이 안 통할 때 여기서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인식이 통하지 않고 계속해서 당신 속의 질투심이 활활 불타오른다면 소방 호스를 잡고 질투심과 대판 싸우라. 의도적으로 당신이 질투하는 대상이 가진 가장 안 좋은 측면을 생각해내어 그 사람이 이런 오점으로 인해 얼마나 괴로워할 것인지를 상상해보라. 그러면 순식간에 기분이 더 나아질 것이다. 물론 고상한 방법은 아니라는 점을 인정한다. 그러므로 응급 상황일 때만 이 방법을 써라. 그리고 여러분 중에 당신 스스로가 사람들의 질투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한 경우에는 겸손 또 겸손하라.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질투심에 걸려들지 않게 함으로써 당신으로 인한 세상의 고통을 최소화할 수 있다. 겸손으로 공공복지에 기여하라. 늘 하는 이야기지만 성공한 후 최대의 도전은 그에 대해 침묵하는 것이다.
내친 김에 거기까지 가보라. 그리고 자랑스러워하라. But, 하지만 당신 주변에 당신보다 잘 나가는 사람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라. 질투를 당신의 감정 레퍼토리에서 일찌감치 지울수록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다. 행복해지는 방법은 여기서 이제 대부분이 가지는 감정 중에 하나죠. 질투입니다. 별 땡땡땡 포인트. 흥미롭게 우리는 대단한 사람보다는 자신과 나이, 직업, 환경, 삶의 방식이 비슷한 사람들을 질투한다. 선수는 선수들과 비교하고 경영인은 경영인들과 작가는 작가들과 비교합니다. 아무와도 비교하지 마세요. 질투에서 자유롭지 않은 사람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질투하지 않으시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불행피하기 기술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